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닥터 레인보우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그 어벤져스들인데요. 어벤져스 아시죠? 예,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이제 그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나올 거예요. 그 전에 제가 전에 만들어둔 어벤져스 캐릭터들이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일단은 아이언맨이고요. 아이언맨은 일단은 제가 원래 좋아했던 캐릭터예요. 아이언맨이 조금 인기가 있을 거예요, 좀. 그 중에서도 좀 세긴 하고. 자, 그 다음은 스파이더맨이고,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는 전에 인피니티 워에서 그 타노스의 요거에 당해버렸었죠. 그 후로 그 스파이더맨이 어떻게 됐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솔직히 좀 아쉬워요, 스파이더맨이 죽은 게. 어쨌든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활약을 기대할게요. 네. 그리고 이 다음엔 캡틴 아메리카인데 제가 만든 것 중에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든 거예요. 자, 이렇게 와칸다 실드. 그 다음엔 앤트맨이고요. 앤트맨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답게 커진 상태예요, 지금. 엄청 크죠? 네. 그 다음에 와스프입니다. 와스프 이 목에 이 구멍은 제가 실수로 뚫은 거예요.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, 이거. 그래도 제 생각에는 좀 약간 잘 맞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 거는 스칼렛 요한슨 블랙 위도우인데요. 블랙 위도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 캐릭터가 블랙 위도우라는 걸 지금 알았거든요. 아니, 지금이 아니라 이제 알게 된 거예요. 전에. 아무튼 블랙 위도우였고요. 그 다음에 토르고요. 토르 같은 경우에는 묠니르에서 스톰브레이커 도끼망치로 바뀐 거고요. 네.
그 다음에 캡틴 마블. 캡틴 마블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강한 캐릭터로 알고 있어요, 제가. 그리고 캡틴 마블이었고요. 자, 다음은 헐크. 헐크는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헐크예요. 그 헐크 같은 경우에는 그 타노스한테 두들겨 맞고 그 인피니티 워에서 안 나오게 되었거든요. 솔직히 그때는 헐크가 나와가지고 활약을 했으면은 좋겠었는데 그때는 좀 아쉬웠긴 했어요, 그래도. 자, 아무튼 헐크였고요. 그 다음에 헐크버스터. 헐크버스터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예요. 막 이렇게 아이언 헐크, <clears throat> 막 이렇게 큰 것도 멋있고 그 약간 특징도 약간 멋있게 생겼어요. 제가 생각하는 캐릭터 중에 강해 보여요, 좀. 그 다음에 타노스. 타노스는 아실 거예요, 다들. 그 타노스 이 손가락 튕기는 거. 네. 제가 전에 만든 그 타노스 그 코믹스 버전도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코믹스 버전보다는 이 버전이 훨씬 더 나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여기까지고요. 시간 나면은 영상이 올라올 테니까, 그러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럼, 바이.